여호수아 제십오 장 유다 지파의 땅. 여호수아 십오 장은 유다 지파의 땅을 설명하며 시작됩니다. 에돔 경계부터 신광야에 이르는 남쪽 경계를 비롯해 동쪽은 염해, 북쪽은 요단 끝에서 시작해 기럇 여아림까지 계속됩니다. 이들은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 분배받은 땅을 정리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기업을 나누었습니다. 갈렙은 헤브론과 드빌을 정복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드빌을 점령한 옷니엘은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이하며 축복을 받습니다. 유다 자손의 땅은 여러 성읍과 마을로 구성되었고 그 경계는 크게 산지, 평지, 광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부스 족속을 완전히 몰아내지 못해 예루살렘에 함께 거주한다는 점은 또 다른 역사의 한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